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11월 27일이고요. 응애가 있어가지고 제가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올해 세 번을 쳤어요. 올해가 아니고 올해는 올해지만 어쨌든 10월 달에 월동 준비를 끝내고 11월에 들어와서 응애가 기승을 부려가지고 11월 달에 무려 세 번을 쳤고요. 어제 세 번째 친 거, 여기 마이트케이 보이죠? 어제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설치를 했지만 아까 내가 올린 영상에서 어제 마이트케이는 설치하지 않아도 될 걸 했다 그냥 올렸어요. 마이트케이를 설치를 했지만 응애로 죽은 벌은 뭐 거의 없고요. 응애 제거제 요 마이트케이를 설치를 해서 이게 너무나 독한 냄새 때문에 죽은 벌이 들어 있고, 그리고는 대부분 내가 잘못해서 죽은 벌입니다. 여기 보시면 좀 이따 이제 보십니다만, 꿀병으로 만든 사양기, 꿀병 사양기를 내가 모든 멸통에 두 개씩 넣었어요. 하나는 물, 하나는 사양액 이렇게 넣었는데 두 통에서 사양액이 흘러가지고 벌 무진장 죽었습니다. 제가 매일 벌이 많이 죽는다고 올리는데요, 벌이 죽는 게 아니고 매일 내가 죽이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힙니다. 이 벌통은 일단 그 전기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 가지고 소비가 녹아내린 벌통입니다. 봉판 하나 완전히, 그러니까 한 2000마리 한꺼번에 2000마리 이상 죽었고요. 여기는 소비가 스티로폼 벌통이니까 보온이 잘 돼서 가온판 온도는 똑같이 전기줄 하나에 연결한 거니까요, 똑같은데 여기는 녹아내렸고, 다른 나무 벌통들은 녹지는 않았지만 벌이 무진장 죽었죠. 여기가 소비가 녹았으니까 다른 데도 얼마나 뜨거웠겠어요. 그래서 10월 달까지 아주 월동군으로 강군으로 육성을 해놨던 벌이 거짓말 눈곱만큼도 안 보태고 90% 이상 죽었어요. 그래도 멸망을 안 했습니다. 여기도 벌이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벌이 없어요. 그러니까 벌 양봉깨라 좀 하신다는 분이 이거 보면 이거는 지금 다 없어져야 될 봉군이고, 길어야 며칠 내로 다 사그러질 봉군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봉군입니다. 벌이 뭐 그렇게 많이 죽었으니 남아 있는 게 신기하죠 지금. 어쨌든 그래서 세력을 오늘 좀 보충을 해줬어요. 자, 이거를 이게 꿀병 사양기예요. 꿀병으로 사양기를 만들어서 요거는 사양액, 요거는 사양수 물입니다. 혹시 바닥으로 흐르지 말라고 이렇게 용기를 받쳐줬지만 바닥으로 흘렀어요. 그래서 여기도 벌 무진장 죽었고, 이쪽 끝에 벌도 무진장 죽었고, 그래서 오늘 아까 내가 올린 영상에서는 벌이 많이 죽었지만 응애로 죽은 벌은 거의 없고, 오늘 응애로 뭐 한 몇 마리나 보였고, 나머지는 다 내가 잘못해서 죽은 벌이다.
자, 지금 벌이 뭐 전멸했다. 그러니까 이 벌통은 없어져야 될 벌통이다. 모든 벌통이 마찬가지입니다. 그 정도로 세력이 적어요. 벌이 하도 많이 죽어서. 오늘 용케 날이 따뜻해요. 오늘 아침에 비가 많이 왔거든요. 어제 밤새도록 비가 온 거죠. 어제 밤에도 그렇게 춥질 않더라고요. 내가 그래서 응애저거제 마이트개를 설치하고 모든 벌통의 소문을 다 열어놨다고요. 이건 옆에 걸려서 못 열은 거고요. 벌의 숫자는 적지만 그래도 어쨌든 뭐 그냥 그럭저럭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오늘 지금 산란을 멈춘 봉군이 많아요. 여기는 산란은 있어요. 봉판은 없지만 내가 볼 때 한 일주일 전에 산란을 새로 시작한 것 같아요. 여기 있잖아요. 저 애벌레도 있고, 애벌레가 한 3일령, 4일령 된 것으로 보아서 한 일주일 전쯤에 산란을 한 것 같다. 아, 요거는 봉판이 있네요. 산란이 좀 부진하다 뿐이지 산란을 멈춘 건 아니네요. 근데 여기 뭐 왕대가 이렇게 만들고 있어서 내가 잘라내 버렸습니다. 왕대를. 그러니까 이거는 봉판은 있어요. 봉판은 있는데 어쨌든 내가 종합적인 것은 영상 끝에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뭐랄까 한마디로 이 단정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산란을 멈춘 이유도 한마디로 단정 지을 수 없고, 벌이 많이 죽은 것도 한 가지 이유가 아니고 아주 복합적인 이유가 작용을 했고요. 일단 내가 말한 영상을 쭉 보세요. 자, 지금 소비를 하나를 축소를 시켰다고요. 하나는 빼내버렸고, 여기도 지금 벌이, 여기는 더 적네요. 소비가. 이쪽에 여왕이 아까 여기 있나? 자, 지금 여기는 산란이 없으니까 저밀만 있네요. 저밀을 했네요. 이제 전부 꿀을 저장을 해요. 여왕 여기 있네요. 여왕이 여기 저밀 소비에 붙어 있네요. 왜? 산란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산란을 멈췄어요. 멈췄고 너무 세력이 적어요. 군사가 적으니까 제가 관찰을 해보니까 여왕의 알만 낳는 게 아니에요. 바깥에서 전쟁이 일어나도 여왕이 알고, 말벌이 와서 전쟁을 해도 여왕이 알고, 바닥에 사양액이 흘러서 벌이 많이 죽어도 여왕이 알고, 이 알아요. 여왕이 알을 낳는 것이 여왕이 알을 낳고 싶은 욕구만 있다고 낳는 게 아니고, 알을 낳을 환경, 일단 조밀도 충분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볼 때 일벌이 많아야 되고 일벌들이 활동이 정상적이래야 돼요.
지금 11월 한 달 내내 비정상, 그러니까 망하는 길로 가는, 망하는 방법으로만 11월 한 달 내내 제가 양봉을 했어요. 가온판 온도를 높게 해가지고 전부 아주 전멸 수준으로 죽었죠. 응애가 이제 이 벌통 안에 가온판 설치를 해서 온도가 올라가니까 이제 이 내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참 참고를 하셔야 돼요. 가온판을 쓸 것인지 말 것인지. 저는 일단 올해까지는 내가 양봉 시험장이라고 그랬으니까요. 내년부터는 내가 이런 뭐 참 짓거리를 안 할 수도 있죠. 올해까지는 내가 별의별 짓거리를 다 하는데요. 제 영상을 잘 보시고 이 가온판 설치를 내가 볼 때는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온판 설치를 하니까 일단 저는 내가 잘못한 거지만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서 그 소비가 녹아내렸으니까 얼마나 벌이 많이 죽었겠어요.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었다. 가온판이 있어도, 그리고 가온판이 있으니까 가장 큰 문제가 응애가 일반적으로 응애가 많다 하는 무지무지하게 많은 응애의 10배에서 100배. 이해가 되세요? 응애가 일반적으로 응애가 많다는 벌통들의 100배는 생겨요. 이게 망하는 거다. 가온판을 설치하면 망하는 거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응애가 하도 극성을 부려서 이 벌통은 다 그냥 폐기시키고 새로 시작하는 게 낫다고 그랬어요. 이 양봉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로 엉망이었던 벌통인데, 일단 응애제거제 마이트케이를 두 번을 설치를 해서 응애는 거의 다 잡았어요. 그런데 자 보세요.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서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은 데다가 응애가 일반적으로 많다 하는 벌군의 100배는 생겼으니 응애 때문에 얼마나 많이 죽었어요. 그리고 그 응애를 구제한다고 응애 제거제 마이트케이를 치니까 마이트케이가 굉장히 독해요. 요게 마이트케이라고 지금 다 꺼냈어요. 어제 했는데 오늘 내가 꺼내버렸어요. 요 독한 냄새로 죽은 게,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말한 여러 가지 조건으로 죽은 벌이 총 합친 것만큼 죽었어요. 요걸로 죽은 게. 벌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걸 치니까 벌이 그렇게 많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벌통 같은 경우는 지금 일매벌도 안 되잖아요. 계상단상 합쳐도. 여기도 아주, 여기는 그래도 비교적 강군이니까 여기서 소비를 빼서 여기다 벌을 털어주는 거예요. 지금 벌 세력을 보충을 해야 되니까. 제가 이거 겨울에도 계상을 내리지 않는 이유가, 어쨌든 저는 벌이 늘어나면 계상을 올려야 되니까요. 제가 하는 방법이 그래요. 저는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터득을 했고요.
일단 단상은 허접하게 해놓고 봉판만 생기면 개상으로 올리고 단상에 공소비를 넣어서 여왕이 아양 죽어라 알만 낳게 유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개상은 뭐 여왕이 없으니까 그냥 무턱 털어. 여기 참 희한합니다. 여름에도 그렇고 지금 겨울에도 그렇고 벌을 털어주면 여기 보세요. 소문으로 들어가는 거 보세요. 이 소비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난리가 납니다. 전쟁을 해서 여기 죽은 벌이 이만큼 나와요. 그런데 소문 앞에 털어주면 뿌르르 켜들어가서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조금 이따 보세요. 요거는 내가 소비를 이쪽에서는 빼내고 벌은 여기다 털어줬죠. 이 다음 소비는 여기다 벌을 털고 봉판이 있기 때문에 그 봉판은 개상에다 넣었어요. 자, 여기 지금 벌이 밑으로 떨어져서 여름 같으면 올라오지만 오늘 보니까 요 밑에 떨어진 벌들은 요로 못 올라오고 여기 뭉쳐있다 그냥 죽더라고요. 저녁 때 보니까 참 가슴이 아픕니다. 일단 여기 개상에서 빼는 겁니다. 개상에서 빼가지고 여기다 이건 봉판이 있어요. 그래서 털어주고, 여긴 봉판이 있으니까 많지는 않아요. 봉판이 터져 나오고 아직 좀 남아 있는데 아직 봉판이 많이 남았잖아요. 여기도 남아 있고 이쪽에도 봉판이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벌을 대충 털어버리고 여기 봉판이 서로 남아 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줬어요. 참, 그러니까 내가 여름부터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 소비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전쟁이 나서 이만큼 벌이 죽어 나오는데 여기 벌 들어가는 거 보세요. 나무 벌통인데도 그냥 들어간다니까요. 그러니까 봉판이 있을 경우에 봉판에 벌은 소문 앞에 털어버리고 그 소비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그냥 아무 싸움도 안 일어나고 자연스럽게 합봉이 된다니까요. 참 희한합니다. 어쨌든 지금 벌을 털어주면서 이쪽으로 떨어진 벌들은 다 죽어요. 내가 뭐 잡아 넣어주려고 그래도 잡아 넣으려고 그러면 도망가고, 이따 저녁 때 보니까 그대로 그냥 거기서 다 죽어요. 오늘 저녁까지는 안 죽겠지만 밤에 이제 온도가 떨어지면 다 죽겠죠 뭐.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 제가 만들었던 건데 일단 빼내는 겁니다. 이거 이제는 필요가 없으니까 그걸 빼내고, 요거 꿀병 사양기, 꿀병 여기 입구를 여기 제가 바늘로 한 20개, 22개 정도 구멍을 뺑 눌러가며 뚫었다고요. 그러니까 페트병 사양기에 준해서 만들었는데, 페트병 사양기는 그게 사양액이 흘러가지고 벌통 바닥으로 사양액이 흐르니까 벌이 무진장 죽어요. 그래서 요걸로 내가 바꾼 겁니다. 연구, 요거 지금 벌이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를 만들었다가 그거 다 지금 빼내서 계속 기회만 있으면 빼냅니다. 모든 벌통에 그 여러 개 들어있는데요.
빼내고, 요거 이제 요게 여기다가 요거는 물, 요거는 사양액. 이게 잘못하면 또 벌통 바닥으로 흐르니까 나는 또 머리를 써서 밑에다가 그릇을 받쳤다고요. 그래도 이게 페트병보다 더 두꺼우니까 면적을 많이 차지하잖아요. 그래서는 상관이 없죠. 개상해 놓은 거니까 단상이든 개상이든. 어쨌든 이거는 뭐 세력이 이 정도면은 아주 충분히 보충이 됐을 겁니다. 봉판 두 개 털어줬지, 봉판도 집어넣었지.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벌 세력이 이제 걱정이 없어요. 자, 그래서 여왕도 이거 발견을 했습니다. 아까 봤잖아요. 여왕도 있고 산란도 많지는 않지만 있고. 그런데 요거는 산란을 멈췄어요. 여기는 산란을 멈춘 봉군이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산란을 멈춘 것 같은데요. 참 희한합니다. 그리고 이게 저거라고요. 요즘 그 유튜브에 보면은 응애 넌 끝났다, 파리 응애균 뚝 있죠. 이건데, 그러니까 응애는 빵마리도 안 죽습니다. 이거는 전혀 눈꽃만큼도 효과가 없으니까 파리 응애균 뚝, 파리 응애균 뚝, 그거를 내 인터넷으로 올리신 분들을 내가 서로 많이 봤거든요. 모르고 올리시는 분들이 많고요. 거짓말로 올리신 분도 있어요. 이거 응애 한 마리도 안 죽는데 아주 응애 잘 된다 거짓말로 올리신 분도 있거든요. 이게 안 됩니다. 저는 1년 내내 이걸 쳐봤지만 눈꽃만큼도 효과가 없고요. 지금 설치한 마이스케이는 아주 특효가 있습니다. 이거를 내가 오늘 여기 봤는데 안 했네. 이걸 다 치워줬어야 되는데, 이 죽은 벌을 이거를 끌어냈어야 되네. 안 끌어냈네요. 어쨌든 뭐 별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아이고, 이거를 내일이라도 해야 되겠네. 이게 10번이잖아요. 이거를 왜 내검할 때 내가 못 봤을까? 지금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이게 봤잖아요. 아이고 참. 자, 지금 이제 스마트폰을 옆에다 놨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스마트폰으로는 안 보이고요. CCTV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왕은 모든 벌통에 여왕은 다 있어요. 있는데 산란을 멈췄어요. 산란을 멈춘 이유에 대해서는 뭐 여기 내검 다 끝내고 모든 마지막 영상 마지막에 가서 한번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자, 벌 소비 하나 빼서 축소를 시켰습니다. 지금 벌이 너무 적잖아요. 그래도 여왕 살아있고 뭐 어쨌든 간에 아, 이게 또 계산군이네. 또 단상이 아니고 계산군인데 계산 그냥 놔뒀습니다. 뭐 어쨌든 가온판이 있으니까 이걸 또 똑바로 안 하고 그냥 내려오네요. 여기가 지금 약간 저거 됐잖아요. 여기 딱 완전히 안 들어갔잖아요. 제가 다시 했나 어쨌나 모르겠네. 이거 이따 밤에라도, 아, 됐네. 이제 딸깍 하고 들어갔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머리가 허옇다 보니까 아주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해요. 오늘 벌이 지금, 그러니까 11월 한 달 동안에 벌이 거의 전멸 수준으로 죽은 거에 90%는 다 내가 잘못해서 죽은 거라니까요. 미치겠습니다. 내가 내 스스로 미치겠다니까요. 내 잘못으로 다 죽인 거예요, 벌들. 자, 대충 기록을 하고 저 끝에는 또 안 보고 봤는데, 자, 거기 산란을 멈췄고요. 여기도 산란을 멈췄어요. 이것도 이제 소비 빼내는 거 축소시키는 거예요. 산란이 없어요. 지금 소비를 가지러 갔지만 소비를 자, 보세요. 여기도 이거는 지금 그냥 도로 집어넣습니다. 뺄까 말까 망설이다가 그냥 뺐고요. 여왕을 여기서 봤나 어디서 봤나, 여기 있네요. 여기 여왕은 모든 벌통 100% 여왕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왕만 살아있는 것도 양호한데, 이게 지금 내가 난 월동을 시키는 거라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월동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제 오늘은 내검이지만 내검을 하지 않고 뚜껑만 열어볼 때는 봉구를 틀고 있어요. 참 희한합니다. 온도계로는 20몇 도씩 나오거든요. 그런데 벌들은 지금 겨울이라고 인식을 해요. 그래서 여기 벌 숫자도 이렇게 이제 일단 요거까지 보고 나서 얘기를 할게요. 벌 숫자 요거 하나 내가 더 빼나 본데, 소비를 지금 자꾸 빼서 축소를 하는 겁니다. 벌이 너무 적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자꾸 자꾸 축소를 하고요. 자, 이쪽 맨 마지막 벌통을 요것도 내가, 야, 요거는 산란이 있어요. 아주 양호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스터리예요. 다른 벌통들은 그럼 왜 산란을 멈췄냐고요. 똑같은 조건인데 참 희한합니다. 그리고 이 벌통은 응애제거제 투여로 뭐 가장 많이 죽었던 거, 여기 여왕 여기 있잖아요. 여왕도 발견했고, 응애제거제 마이트케이를 투여를 해서 벌이 여기 한 뭐 보따리로 하나 정도 죽은 벌통이라고요. 그런데 벌 숫자도 많고, 그러니까 그동안에 봉판이 이제 벌이 다 터져 나온 거예요. 죽은 벌은 다 죽었고, 벌이 숫자는 많지 않지만 봉판도 있고 알도 있고 여왕이 산란을 아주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요거 지금 산란 다 있어요. 지금 CCTV가 여기 이게 지금 산란이 있다는 걸 내가 이렇게 손으로 표시를 하는 거고요.
그런데 산란이라 봉판이 없고 산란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산란이라는 것은 이게 알에서 3일이 돼야 이게 부화를 하잖아요. 지금 3일령이나 4일령 된 애벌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전까지 산란을 멈췄다가 일주일 전쯤에 산란을 시작했고, 그때 낳은 알이 지금 부화를 해서 3일령, 4일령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 영하로 막 날씨가 떨어지던 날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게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서 소비가 녹아내리고 정리가 된 뒤라고요, 그게. 그래서 이제 오늘 종합적으로 뭐 여기 말고 입구에 있는 두 통도 그거 어제 내가 산란 전부 아주 아주 산란 양호하다고 올렸고, 산란을 멈췄던 봉군이 산란을 시작했다고도 올렸어요. 그러니까 모든 벌통에 하나, 둘, 셋, 네 통은 산란이 있고 다섯 통은 산란을 멈췄어요. 그러면은 여기에는 산란이 무진장 왕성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벌도 산란이 무진장 세 통은 산란이 왕성하고 한 통은 산란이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거 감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날씨도 똑같고 양봉장도 똑같은 양봉장, 가온판도 똑같은 전선에 연결하니까 똑같은 조건이란 말이에요. 여기는 왜 산란이 그렇게 왕성하냐고요. 다섯 통은 왜 산란을 멈췄고 한 통은 왜 산란을 멈췄다가 산란을 다시 시작을 했고, 이것도 물론 요거나 요거를 봤을 때, 그러니까 이 내검을 저쪽에 있는 두 통은 어제 엊그제 내검을 했고 요건 오늘 내검을 했으니까 지금 생각하면은 똑같네요. 세 통이 일주일 전쯤 산란을 다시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전쯤 이전에 모든 벌통이 산란을 멈춘 거고, 오늘 내검한 다섯 통은 아직 산란을 시작하지 않은 거고, 네 통은 일주일 전쯤 산란을 시작을 해서 오늘 그러니까 봉판은 없고 3일령이나 4일령 애벌레가 보였다. 지금 이 영상을 만들면서 내가 추론을 해보니까 지금 내가 얘기한 게 딱 맞네요. 이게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여왕이 알을 낳는 조건이 무조건 따뜻하다고 알을 낳는 게 아니고 일단 벌통이 안정적이래야 된다. 그런데 11월 한 달 동안에 벌이 10월까지 내가 월동군으로 만들어 놨던 벌이 90% 이상이 죽었으니 그것도 그냥 죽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가온판 온도 조절 잘못해서 벌 전멸 수준으로 죽었죠. 여기 이제 벌통 안에 이 가온판을 설치하니까 벌통 내부가 따뜻하니까 응애가 일반적으로 응애가 많다고 하시는 분들이 보는 그거에 100배는 많이 생겼다니까 응애가. 오죽하면 이 벌통은 전부 폐기를 하고 다시 하는 게 낫다 하고 전문가들이 그렇게 말했던 벌통입니다. 모두.
그런데 거기다가 응애제거제 마이트케이를 투여하니까 그게 개미산이라고 그랬잖아요. 너무나 독한 냄새 때문에 또 벌이 아주, 요거는 아주 전멸 수준으로 죽어 나왔어요. 한 두 손으로 이렇게 한 앙큼 될 만큼 죽어 나왔는데도, 오늘 보니까 지금 산란도 제일 좋고 세력도 제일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이게 한마디로 이거를 이유를 얘기할 수는 없다. 지금 얘기한 대로 11월 한 달 동안에 가온판 온도 조절을 잘못해서 벌 많이 죽였고, 응애 많이 생겨서 많이 죽었고, 응애 제거제를 3번이나 투여를 하는 바람에 응애 제거제로 인해서 응애도 죽었지만 벌도 무진장 많이 죽었고, 그리고 결정적인 실수로는 내가 이 사양액 아침에 올렸습니다만 꿀병 사양기 뚜껑을 꽉 잠궈야 되는데 꽉 안 잠궈서 절절절절 흘러가지고 벌이, 그러니까 벌이 자연적으로 죽는 게 아니고 내가 죽은 거, 지금까지 말한 게 다 내가 죽인 거예요. 이거 벌을 그냥 죽은 게 아니고 내가 다 죽인 거라고요. 아이고 참 미치겠습니다. 일단 벌통 9통이 월동 준비, 10월까지 9통 월동 준비했던 봉군이 지금 뭐 벌은 뭐 무지하게 줄어들었지만 어쨌든 여왕이 100% 다 건재하고요. 오늘 가장 약해진 벌통 하나는 여기서 소비 2개 빼서 벌도 보충을 해줬으니까 전체적으로 세력 구르기도 됐고, 일단 여기 5통 중에, 9통 중에서 4통은 산란이 있고 5통은 아직 산란이 없으니까 요것들도 지금 관리를 잘해서 가온판 온도를 너무 내린 것 같아요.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소비가 녹아내려서 벌이 많이 죽은 뒤로 이거를 내 70도까지 올렸다가 20도, 20도로 25도 이렇게 내려버려. 너무 많이 올렸다가 너무 많이 내렸어요. 한 30도 정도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온도가, 여기에 나오는 온도하고 실제 벌들이 있는 온도가 틀리다. 여기에서 한 30도까지 올라가도 괜찮다. 지금 내가 한 25도 이상 안 올리고 있거든요, 온도계상으로. 그러니까 이거 이따가 저녁에라도, 이거 지금 시간이 오후, 저녁이라고요. 이거는 낮에 촬영한 거고 5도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온판 온도가 지금은 너무 낮다. 그래서 산란을 멈춘 것 같아요, 내 생각에. 그러면 여기는 왜 산란이 많아요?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이거 맨 가장자리 벌통이라 내가 항상 보온 덮개를 하나 더 씌워주거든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럼 이쪽도 내가 보온 덮개를 더 씌워주는데 여기는 왜 산란을 멈췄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산란을 멈춘 이유를 설명할 수 없고, 한마디로 산란을 하는 이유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내가 얘기한 종합적인 복합적인 요소에 의해서 산란도 왕성한 벌통, 산란이 없는 벌통, 이렇게 나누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